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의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삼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어, 자료를 보시면요. 아침에 현대차, 기아차 관련 애플 협업 소식에 대한 보도자료가, 보도가 좀 있었어요. 보도자료는 아니고, 그래서 뭐 이, 이번 달 말에 할 것 같다 그런 소리가 나오니까 현대차, 기아차 그룹주들, 글로비스, 모비스까지 다 모든 종목들이 막 강세를 띄었습니다. 대부분 시총 큰 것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좋았다가 아니나 다를까 금융투자가 항상 말씀드리죠. 연속성이 없습니다. 금융투자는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벌면은 다음날 매도하는 단타쟁이들입니다. 그래서 금융투자가 이틀 동안 들어왔으니까 제가 오늘 정도는 빠질 것 같다고 예상을 했고요. 당연, 아니나 다를까 쭉 뺐습니다. 금융투자가. 그래서 금융투자가 장중 여기까지 한 사천오백억 넘게 오천억 가까이 매도를 쳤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매이, 외국인이 매수세가 쫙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금융투자도, 어, 팔았던 것 같다 다시 좀 걷어들이는, 그래서 이렇게 외인들과 금융투자가, 음, 외인들은 매수하고 금융투자가 사천억 넘게 팔았던 걸 갖다 이천억으로 줄이면서 코스피가, 코스닥, 코스피가 공이, 예, 시가, 요 빨간 게 시가거든요. 빨간, 빨간, 음, 수평선이 요거 위로 올려놔서 아름답게 끝났습니다. 전체적인 시장 종합사항 좀 보시면요. 코스피는 일 점 영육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칠이 퍼센트 올랐고요. 외국인들이 오늘 사천억 정도 사줬네요. 어, 즐거운 모습. 예, 금융투자는 예, 아까 말씀드린 한 이천억 정도고요. 연기금, 네, 문제 연기금 오늘도 삼천육백억가량 또 뱉어냈습니다. 네, 이제는 뭐 <laughs> 일상이 됐으니까요. 연기금이 언제 끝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laughs> 그죠? 참. 이제 원달러 환율 보시면 안정화가 됐죠. 예. 천백십사 원 구십 전까지 툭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뭐, 어, 뭐, 게임스탑으로 인해서 뭐 헤지펀드 자금이 나가고 말고 이런 거 이슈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렇죠? 저는 이제 사실 월요일부터 그런 말씀 안 드리죠. 예, 그건 잠시 잠깐 해프닝이었고, 그러니까 그냥 그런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큰, 어, 대세 상승을 막는 게 아니라서 아예 말씀 잘 안 드렸습니다. 음, 외국인은 오늘 또 현물을 샀기 때문에 선물을 갖다 헤지 차원에서 이 정도 이렇게 또 매도를 한 걸로 보이고요. 어쨌든 간에 삼월 달까지는 안 좋다게, 안 좋게 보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옵션을 보시면 콜 옵션은 조금 더, 예, 상방으로 늘렸고, 풋 옵션은 또 하방으로 조금 더, 어, 늘려, 늘렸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콜풋을, 콜풋 비율을 보면 <clears throat> 이게 콜, 콜 옵션, 풋 옵션, 풋콜 ratio라고도 하는데요. 너무 복잡하니까 어쨌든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콜 옵션이 풋 옵션보다 더 크잖아요. 그죠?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상방으로 한 달 정도, 아, 한 달이 아니고 다 일주일 남았으니까 이제 옵션 만기일이 상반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고객 예탁금은 또 계속 늘었네요. 네, 오늘도 Today's Top Picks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월요일날 top pick으로 효성 티엔에스씨 엄청 잘 가죠. 에이피시스템 괜찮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좋고요. 코오롱인더 네, 좋죠. 오늘도 코오롱인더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이 음봉이 나쁜 음봉이 아니고 그 앞전에 있었던 요 매물을 갖다가 소환 음봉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도 너무 또 세게 말씀을 드리면 개미분들은 여기 물린단 말입니다. 여기에 물렸다가 여기서 손절해요. 오늘 이게 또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런 걸 제가 세게 얘기는, 세게 얘기 안 드리지만, 어, 잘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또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나텍도 흐름 좋죠. 이것도 예, 백, 이백사십으로 한번 해볼까요? 비나텍도 흐름 좋고요. 메리츠 증권 오늘부터 좀, 좀, 어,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마트 한 이틀 정도 쉬어주고 있네요. 오늘 뭐 인크로스, 이랜텍, 그다음에 지어소프트 모두 흐름 좋습니다. 요거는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 계시니까 안내 좀 해드릴게요. 제 채널에서 오전에 아침에 보통 여덟 시 한 삼십 분 전에 커뮤니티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지어소프트 목표가, 현재가, 발행기간 이렇게 해가지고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얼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것들. 인크로스 오늘도 뭐 티디의 폭발적인 성장 전망, 현재가는 이런데 목표가 칠만 원이다. 목표가 대비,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오십이 퍼센트나 되죠. 예, 이랜텍 이렇게 보시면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사십오 점 육삼 퍼센트. 제가 아침에 쏟아지는 리포트, 따끈한 리포트 중에 이렇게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큰 것들, 단순 목표가 대비 괴리율이 큰 것들이 아니고 이 내용을 다 보는 거죠. 내용을 봐서 제가 이렇게 드려요. 여기 아침에 보통 여덟 시 삼십 분 전에는 무조건 나갑니다. 저도 여덟 시 사십 분부터는 그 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가기도 하고 또 미리 좀 준비 좀 하시라고 나가요. 이런 거 보시면요, 어, 이런 걸 보시고 제가 활용법을 항상 알려드렸죠. 목표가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넘거나 오십 퍼센트 넘는 걸 항상 주목하셔야 된다. 그래서 시초가가 크지만 않다면, 시초가가 플러스 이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는다면 이런 것들은 공략해 볼 만한 대상으로서 제가 드리는 거고, 저 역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공략, 그걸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지어소프트라든가 또 인크로스라든가 이랜텍 같은 거는 제 채널을 오래되신 분, 처음부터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자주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자주 등장하는 것들 중에 이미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도 무르익었고, 뭐 펀더멘탈은 제가 다 모든 걸 알고 있으니까요. 기술적 분석과 또 이런 또 좀 센 리포트가 나오면은 주가의 흐름을 항상 상향으로 가는 흐름, 상향으로 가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괜히 엄한 데 가가지고 한 달에 몇십만 원, 뭐, 뭐 몇백만 원씩 주고, 뭐 육 개월에 막 육백, 칠백씩 주면서 그런 거에서 종목 받지 마시고요. 이거 활용하십시오. 이거. 이거는 공인된, 공인된 기관에서 나오는 또 공인된 그 리포트 아닙니까? 거기에다가도 제가 아침에도 엄청나게 많은 정보, 많은 리포트들이 쏟아지는데 그 중에서도 제 노하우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다 sorting을 하고 한 세 종목 드리는 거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weekly, 어, Today Topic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하루 만에 끝나는 토픽들이 아니에요. 제가 웬만해서는 그 하루만 하루살이로 그 살고 싶질 않아서 이런 리포트들도 계속 공부를 하고 종목도 보면서 하루만 이틀 만에 끝날 이슈들이라든가 그런 회사들, 뭐 불나방 같은 뭐 모멘텀 가지고 그쵸? 하는 그런 회사들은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요걸 갖다가 괜히 엄한 데 가서서 <laughs> 괜히 돈 주고 또 종목 추천 받고 또 물려가지고 그러지 마시고 이거 활용하셔가지고 어, 이 좋은 장에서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네, 참 Today Topic도 이렇게 하고 아침에 이렇게 해놓고 저녁에는 제가 저녁 시간에 이렇게 해석까지 해드리잖아요. 저녁 시간에 리서치 페이퍼 모든 걸 다 가져와서 여기, 여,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없으니까 당일날 것들은 제가 그 에프엔 가이드에서 이렇게 받아가지고 여러분께 해석까지 해드리니까 엄한 데서 <laughs> 고생하시지 마시고 이거 잘 활용하십시오. 아마 지금 저 여기도 고저 고수들이 좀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딱 보시면 제가 이런 것들 알려드렸죠. 효성 티엔씨라든가 코오롱 인더 같은 경우도 이 리포트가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들 아닙니까? 그죠? 레포트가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것들을 공략하는 것들도 힌트를 얻으셔가지고 아마 잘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자세히 보기 전에 오늘 기사 한번 볼게요. 오늘 아까 애플 기아하고 사조 원 규모, 규모 투자한다 뭐 이런 애플과 협력 소식이 딱 아홉 시에 딱 나왔습니다. 그죠? 아홉 시에. 예. 시간이 기가 막히네요. 그래서 오전에가 좋았다 그랬죠. 그 다음에는 예, 도막 개미 또 이겼다. 공매도 금지 오월 이일까지 연장하고요. 오월 삼일부터는 뭐 주로 어, 그것도 다 완전 재개가, 전면적인 재개가 아니고 코스피 이백이나 코스닥 백오십 등 대형주에만 공매도를 허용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아, 지금 동화 개미 운동들 대단하십니다. 어, 아주 박수를 보내고요. 저 역시도 뭐 또 동참해가지고 저는 그저 그 동의한다는 그거 한번 눌렀지만 대단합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걸 잘 알아들으시고 예, 친, 어, 주식 시장 정책을 피고 계시네요.
네, 그러면 인크로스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크로스는 원래는 에스케이티 계열이 아닌데 에스케이티에서 편입을 했죠, 이 회사를. 그래갖고 인크로스가 그 에스케이에 있는 에스케이티딜 있잖아요. 티딜의 폭발적인 성장성이 전망이 된다 이겁니다. 이거는 뭐 그냥 뭐 딱 보시면 감이 오죠. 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하는 거니까요. 원래 미디어 랩사가 티디를 활용해 가지고 에스케이티 고객이 우리나라의 반이지 않습니까? 제일 큰 고객, 제일 큰 이통사니까 거기에서 티딜로 빅데이터를 이용해 갖고 광고를 하고 그 타겟 마케팅을 갖다가 쫙 뿌려주니까, 뿌려주고 그걸 끌어당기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폭발적인 성장이 당연히 예상되죠. 그러면 리포트 한번 볼까요? 예, 그 얘기입니다. 이 티딜의 폭발적 성장 전망, 비대면 소비 활성화에 따라서 빅데이터 기반의 광고 모델, commerce 신사업인 티딜이 폭발적 성장을 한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 원래 이제 이게 미디어 랩사이기도 하지만 요 플로우 보면요, 너무 이해하실 겁니다. 일단 타겟 고객을 추출해요. 타겟 마케팅을 합니다. 이렇게 예, 문자를 보내요. 고객 접수돼 갖고 하면 구매를 하게 되면 그 퍼포먼스하고 정산을 하게 되는 거죠. 요즘은 뭐 카드사 결제 말고도 핸드폰에서 소액 결제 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이분은 이런 장소 혹은 이런 사이트에서 많이 뭔가를 사는구나라고 당연히 빅데이터가 알 수 있죠. 그죠? 세그먼트를 추출하죠. 그래가지고 그 물, 거기에 맞는 또 재구매 의사가 있을 것 같은, 그죠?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고, 그러면 그, 그 고객이 들어가서 어떤 들어가서 보고 어, 접수해서 또 구매를 하게 되면 그 퍼포먼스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쌓이게 되니까 계속 선순환이 되는 거죠. 그죠? 이거는 뭐, 어, 당연한 빅데이터 활용, 빅데이터 활용의 아주 기본입니다. 원래 미디어 랩사가 이렇게 에스케이텔레콤 쪽으로 편입이 되면서 이걸 할 수가 있으니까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이, 이 회사를 저, 제 채널 많이 보신 분들은 계속 나오는 회사예요. 나오는 회사라서 어, 친숙하실 겁니다. 근데 어, 어느, 어느 때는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리고 어느 때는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어, 기술적으로도 많이 올랐다가 조금 조정받을 때는 소개를 안 시켜드려요. 인크로스는, 인크로스가 사실은 계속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 안 해드려요. 그러다가 지금 아, 딱 기술적으로도까지도 괜찮구나. 기본 펀더멘탈 좋고, 그 다음에 내용 알고 있고, 기술적까지도 어, 가미되면 그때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럼 아, 이 애널리스트, 이남수 애널리스트는 칠, 목표 주가를 칠만 원을 잡았는데 저는 추정 이피에스, 저만의 그 방식이죠. 추정 이피에스와 추정 피알을 대입해갖고 현재 가격대와 앞으로 목표 주가를 알 수 있는, 예, 돈 찍는 티비만의 예, 방식이죠. 지금 오늘 사만 팔천육백 원에 끝났으니까 요 정도 구간입니다. 저는 뭐 크게 안 보고 이 회사를 줬습니다. 근데 그 중간 가격까지 per 이십사까지 한 오만 구천 원 정도로 이렇게 봤거든요. 이유가 이피에스 성장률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매출액 성장률이 약간 딸리죠. 그죠? 만약에 매출액까지도 이십오 퍼센트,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성장률, 성장이면 저는 이십오까지 올려놓을 겁니다. 육만 이천 원까지. 근데 매출액 성장이 조금 아쉬우니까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 이피에스 성장에 비해서 이십사, 사, 오까지 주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딱 중간 가격인 오만 구천 원까지 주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서 네, 갖고 왔고요. 두 번째는 이랜텍이죠. 예, 이랜텍. 이랜텍도 뭐 이겁니다. 이차전지, 신재생에너지, 전자담배인데 이거는 뭐 신재생에너지는 이차전지하고 같은 얘기고요. 전자담배 예, 케이티엔지에다 생산하는 그 릴이죠. 릴인가 고국에다가 저도, 저도 요새 옛날에 담배를 피다가 전자담배가 아이코스라는 거 있습니다. 지금도 있을 거예요. 그거 피다가 어, 아니, 그 담배를 끊었습니다. 끊어가지고 한 삼 년 넘은 것 같은데 이제 담배 피는 사람만 보더라도 경멸할 정도로 <laughs> 예, 싫어해서. 근데 이때 전자담배 필 때는 그 그냥 담배보다 훨씬 맛있고 좋아서 전자담배를 좀 폈었어요. 그러다 전자담배도 이제 맛있고 한데 그냥 그러다 그냥 끊, 어떻게 하다 끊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 년 넘게 지금 안 피고 있습니다. 아직 끊었다고 하긴 그렇죠. 안 피, 안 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랜텍도 지금 좋아요. 이게 근데 이것도 하루 이틀 나온 얘기가 아니죠. 뭐 이것도 나오다가 지금 또 올라, 좀 상승했다가 또 좀 조정받다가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에 나서 제가 말씀을 여기서 갖고 온 거고요. 리서치 페이퍼 좀 볼까요? 리서치 페이퍼 같은 경우는 이랜텍은 이분은 애써 세 가지 이유라 그랬는데 이랜텍이 옛날에 기억하십니까? 그 노트, 갤럭시 노트 원, 투 때인가 그럴 거예요. 배불뚝이 그 배터리 만들어가지고 그때 한번 곤욕을 치른 회사예요. 이 회사가 원래 그런 이차전지 배터리 케이스 만들고 팩 만드는 회사입니다. 당연히 이차전지 들어가고 신재생 에너지를 뭐 따로 엮었는데 이건 이에스에스니까 이에스에스는 당연히 이차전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 몸으로 보시면 돼요. 이에스에스까지 보시면 요렇게 요게 한 몸, 요게 이제 전자담배는 이제 두, 두 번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분이 이제 신재생에너지 쪽으로 이에스에스로 따로 뺀 이유는 이제 인도 쪽이 좀 성장을 많이 할 것 같고 capa도 증산하고 또 e-bike 있지 않습니까? 인도 그쪽으로 성장할 것 같아서 이렇게 빼놓으셨, 빼, 빼놓으셨어요. e-mobility 인도 공장 가동이 되니까 당연히 그래서 뭐 이 회사는 좋게 보는데요. 저는 뭐 당연히 이차전지 있고 전자담배까지 거들어 주기 때문에 어, 목표가 어, 그 정도 어, 이렇게 타당하다, reasonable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사야 되는 이유는 이차전지 배터리 사업이 본격화되죠. 국내 배터리 셀 업체 엘사, 네. <laughs> 국내 배터리 셀 업체 엘사, 그러면 <clears throat> 국내 세트 업체 세 개 중에 엘사, L자 들어가는 건 하나밖에 없겠죠. 네. 굳이 뭐 이렇게 쓰네요. 그리고 인도 시장 내에서 e-bike용 배터리 용품들이 많이 지금 납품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 배터리 팩, 요게 이제 수주가 돼서 해외 수주가 확보될 거, 확대될 것 같다. 요건 좀 밑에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국내를 넘어갔고 이제 요게 케이티앤지로 들어가 가지고 이게 그 필립 모리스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필립 모리스가 전 세계 유통하기로 했거든요. 이, 이 회사 전자담배 기계를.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인도 이바퀴 넘어가고 보시면은 이제 뭐 인도 전기차 시장 분야별 전망인데 이제 이륜차, 예, 그죠? 이런 것들이 많이 지금 되고 있네요. 그죠? 폭발적 성장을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배터리의 훈풍이 다가오는데 이건 이제 미국발인데 보시면 미국이 이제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가 이렇게 커지고요. 그죠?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도 당연히 커지고, 아, 이에스에스 혹시 주린이분들 모르실 수 있으니까요. 그죠? Energy Storage System이에요. 그래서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가 우리 배터리 팩으로 해요. 어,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이 성장률이 엄청나죠. 그죠? 예, 미국 성장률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 그걸 갖고 왔고요. 세 번째가 전자담배. 요거 친숙, 담배 되신 분들은 친숙하시죠? 예. 요걸 이제 오이디, 오디엠으로 이제, 어, 전 세계로 어, 수출하니까 요 세 개가 정도가 이 회사의 실적을 견인하는 거다. 보는데 타당하죠? Reasonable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그래서 이랜텍을 우리 이 김두현 애널께서는 만 이천 원까지 잡으셨고요. 저는 딱 봤더니 지금이 팔천오백구십 원에 오늘 끝났기 때문에 요, 요 사이에 중간 정도의 레벨이고요. 저는 보수적으로 만 칠백 원, 만 원 이상은 가겠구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십사 점 칠일 퍼센트, 그러니까 만 원까지 가겠다 싶어갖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어소프트죠. 지어소프트는 새벽 배송, 어제도 제가 이마트 얘기하면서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이제 뭐 새벽 배송 같은 것들이 다 모두 활, 활황이죠, 활황. 그리고 새벽 배송에서는 우리가 그 유명한 마켓컬리가 있고요. 이 회사는 지어소프트의 자회사가 오아시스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 회사가 하는 거예요. 아마 주부님들이나 이분, 남자분들은 잘 모르실 거고 주부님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아시스. 그래서 이분은 목표가를 이만 천구백 원에서 오십이 퍼센트나 크게 잡았네요. 이런 걸 공략 대상이 되겠죠. 그러면 뭐 리서치 페이퍼 보기 전에 저는 얼마만큼 잡았나? 저도 뭐 그 정도 잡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만 구천 원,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왜? 매출액과 이피에스 컨센이 삼십 퍼센트가 다 넘어요. 이 회사가. 뭐 최근엔 투자까지 잘 받아서 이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per 삼십 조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뭐 여기 이거 나와 있는 대로 저는 욕심 안 부리고 만 구천 원, 이만 원 사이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upside가 있지 않을까 싶고요. 뭐 리서치 페이퍼 한번 볼까요?
지어소프트는 또 다른 거 보실 거 없습니다. 이게 이제, 어, 지어소프트 자회사 오아시스가 이제 온라인 신선식품의 성장에 따라 동반 성장한다는 거고요. 마켓컬리라든가 요새 뭐 쿠팡, 어, 새벽 배송도 많이 하는데, 이 회사는 제가 공부를 따로 해봤더니 예전에 공부를 따로 해봤는데 이 특히 신선식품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강해요. 강한 이유가 그 산지 혹은 그 판매자들하고 잘, 어, 교감이 형성된 것 같아요. 잘 관리를 한 거죠. 그래서 다른 회사보다 특히 뭐 농산물 신선식품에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는 또 특히 그런데 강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이, 이 회사를 주목하게 되는 거고요. 최근에는 뭐 카카오 인베스트라든가 한국투자 파트너스부터 투자를 유치해갖고 이제 공격적으로 매장도 증설하고, 오프라인 매장도 당연히 있습니다. 뭐 신규 물류센터도 확대하고 새벽 배송 이런 거 일수도 추가하면서 증가하면서 가파른 외형 성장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한다. 가파른 외형 성장이죠. 처음 스타트업 제대로 외형 성장부터 돼야죠. 뭐 적자가 나더라도, 쿠팡은 이제 적자가 나더라도 상장할 수 있는 나스닥에, 예, 그런 거죠. 그게 이제 특례죠. 그래서 지금은 이 가파른 성장을 하고 외형 성장이 중요한 거니까 이 회사를 좋게 본다, 이런 말이고요. 저는 저 역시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또 이 회사가 다른 온라인 업체랑 다르게 이 신선식품에 대해서 강점을 지니는 게 오프라인 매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프라인 매장, 온오프라인, 예, 확대가 되는 거죠. 어, 뭐 밑에 건 다 그렇고, 예, 요거 보시면은 지어소프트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추이를 보시면 매출액이 막대인데 엄청나게 크죠. 영업이익률은 이제 지금 겨우 뭐 이제, 아, 이제, 이제 비이피 넘어가는 실정이고, 그죠? 좀 더, 더 올라가더라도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처음에 어, 성장하는 기업들은 일단 매출부터 늘려놔야죠. 그죠? 영토를 확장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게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영업이익은 그래서 낮을 수밖에 없고요. 오아시스 온오프라인 분기별 매출액 보시면 당연히 오프라인은 성장 안 하죠. 근데 이 오프라인이 있기 때문에 신선식품의 강, 강세가 나타나서 이렇게 온라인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 요걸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어, 지어소프트도 굉장히 좋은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인크로스, 요, 여기 뭐 월, 월요일날 화요일날 드린 것도 다 마찬가지지만 다 성장주죠. 성장주. 성장주였거나 turnaround주. 예, 주식 뭐 몇 년만 하시면 아시겠지만 주가의 흐름이 가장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들은 성장주 혹은 turnaround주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성장주 위주로 인크로스, 이랜텍, 지어소프트 위주로 top pick을 설정해서 갖고 왔고요. 당연히 뭐 이랜텍은 뭐 시초가가 좀 원래 세게 나와서 높았지만 이, 이 음봉도 나쁜 음봉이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매물 좀 잡아먹은 음봉이겠죠. 나쁜 음봉 아니고요. 모두 흐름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네, 오늘도 제가 오늘 공략하고 있거나 내일 또 공략 좀 더 할 종목도 좀 공유 좀 할게요. 이거는 뭐 완전히 뜬 종목들이 아니고 제가 오늘부터 공략 들어가는 종목들이거나 내일 눌림목 오면 들어가려고 하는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네패스, 네, 네패스는 영원한 오에스에이티의 강자죠. 네, 네패스. 인탑스 매우 좋죠. 네, 인탑스 좋고요. 레이 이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씨에스베어링 많이 조정받았습니다. 백이십 선 근처에서 살려내는지 안 되는지 봐야 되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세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백이십 선 안 깹니다. 네, 여기가 단기 바닥일 수 있습니다. 상아프론테크는 지금 전 고점을 돌파한 이후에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오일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계속 가면 상아프론테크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종목입니다. 그죠? 어, 홀딩이죠, 무조건 이렇게. 아, 지금 뭐 시, 저, 신규 진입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 갖고 계신 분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일선과 검은선 오일선과 노란색 상한선, 볼린저 밴드 상한선 사이를 이렇게 가지고 계속 올라가 줄, 어, 그림이라고 보여지고요. 덕산 네오룩스는 예, 실적이 대박 나왔죠. 예. 어제는 덕산 테코피아 말씀드렸습니다. 아, 이것도 위로 갖고, 갖고 올게요. 얘도 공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덕산 네오룩스도 지금 굉장히 좋은데 단기 고점이라서 요거는 이제, 어, 따라 들어가기는 좀, 어, 여러분들은 좀 위험하시고요. 덕산 테코피아는 네, 지금 이제 얘도 육십 선과 백이십 선 사이에서 올라가고 있죠. 오엘이디 쪽은 하나, 어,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 덕산 테코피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당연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리패스는 지금 오늘도 쭉 밀렸다가 싹 말아줬죠. 네, 파동이 한 번 정도는 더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강의 마치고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돈찍는 티비의 돈찍는 기계였습니다. 남은 저녁 시간 행복하게 보내십시오.